이건 좀 아니잖아. 디귿이 뭐가 질문인데? 나 그 질문 의도를 모르겠다. 지금 질문 의도가 뭔데?
반례가 나오는 것 같은데.
반례가 나온다고? 반례가 안 나오잖아. 반례가 어떻게 나와? 이 말이 무슨 말인데 상원아? 에프 일 뿔이잖아.
음.
근데 왼쪽 게 뭔데? 일마다 일 뿔이든 다 일이란 거잖아. 그 극한 존재하는데 어떻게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 반례가 어떻게 나와? 증명이 되는데 이거는. 이 말은 이거잖아. 이거 지금 생기초가 안 되는 거야? 일 뿔이잖아 이거는 그냥. 얘가 뭔데? 일 뿔이든 일마든 다 뭐다? 일이다라는 건데 이거인데 이거의 값이 뭐냐고 묻는 건데 어떻게 반례가 있어? 반례 자체가 없는데? 우극한 좌극한이 일인데 우극한이 뭐냐고 묻는데? 뭐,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고 있냐. 그래서 이거 아까 오늘 설명 들었으면 알겠지만 우극한만 존재해도 얘는 영이 우, 같은 우극한 값으로 가기 때문에 우극한도 존재 안 하는 거, 즉 발산하는 거면 잘 잡아야 된다고. 근데 아까 내가 무한대로 해줄 때 무한대 식을 세워버리면 얘가 식을 세우면 얘가 식이 자동 결정돼서 얘가 영이 안 돼버려. 그래서 식이 아니라 뭔가 다 쪼개 쪼개 쪼개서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답지 반례는 조금 잘못됐고 좀 바꿔줄게, 알겠지? 똑같은 거긴 한데 사실은 뭐냐면 반례, 반례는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암기를 해라겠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학교쌤 내면 좀 친한 거 같고 이 동네에서는. 왜냐면 반례를 지금 진동으로 잡았어. 이거 이렇게 할게. 문제 어, 답지랑 좀 달라. 요거 만족하면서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뭐냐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제 뭐냐 사백팔이 잡았지?
사백십팔.
십팔이야. 얘를 그 어디 갔냐? 어. 요렇게 요 조건 하나 추가했다. 답지는 요게 빠져있는데 요거 또 추가해야 돼. 이엔 플러스 일이야? 이거 이엔 플러스 일? 어, 이건 이거는 솔직하게 외워야지만 떠오르지 않을까? 나도 근데, 근데 머릿속에 나는 진동 케이스 아예 배제하고 생각을 했거든 일부러. 요래 되거든. 이게 무슨 함수냐면 다 드세요. 봐봐. 미안, 다시 나오면 좀 미안한데 일단 다시 딱 다시거든. 일 분만 보자. 자, 이거 n에 일 넣으면 뭐가 되지? 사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까지인가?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 여기 사분의 일. 그럼 이분의 일부터 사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라며. 근데 지금 뭐야? 작은 숫자의 등호 지금 일에 있잖아, 맞아? 여기 이게 일이라 치자, 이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그 다음 앞에 절반까지는 요렇게 가지.
음,
됐나? 그 다음 또 절반까지는 여기 또 절반 자를 거 아니야. 그럼 또 요렇게 가지. 어, 여기가 아니야. 이게 축이 아니라 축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가지. 그 다음 또 절반 잡잖아. 그럼 이번에는 뭐 요래 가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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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근데 내가 우함수로 잡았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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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지, 같은 값으로.
네.
그럼 요래 돼버리면 이게 왜 이엑스냐? 요거를 정확히 두 배를 하면 요, 어, 뭐야, 맞나? 어, 두 배 하면 이게 되고 이가 돼 있지.
네. 네.
그러면 이제 뭐냐면 얘가 일이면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 된다고, 이 함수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일 돼버린다고. 그러면 더한 거는 영 된다고. 근데 이 함수는 뭐야? 진동하잖아, 영에서. 맞아? 이렇게 이렇게 계속 올라왔다 왔다 하니까. 그러니까 얘는 존재 안 한다고, 진동으로서.
어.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내? 물론 답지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는 왼쪽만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보장이 안 되거든. 근데 요 조건 하나만 추가해버려도 된다 이거지.